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등어 조림을 해볼까 하는데요. 먼저 준비물부터 보세요. 고등어 한 마리, 무 사분의 일 토막, 양파 하나, 그리고 파도 중간 크기로 하나 정도 준비하시고요. 마늘은 다져가지고 한 수저 정도 들어가요. 생강도 조금 들어가고, 고춧가루 한 수저 하고 고추장 두 수저, 그리고 간장 세 수저 정도 들어가고, 설탕 한 수저에 미림 한 수저 들어가요. 먼저 필요한 게 그 육수를 내야 되는데요. 멸치 국물로 육수를 낼 거거든요. 그래서 멸치를 준비했는데, 어, 여기 한 멸치 한 반 주먹 정도 이제 좀 끓여서 육수를 먼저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일단 재료 손질을 했어요. 양파를 음, 보기 좋게 이렇게 얇게 잘랐고, 그 다음에 파하고 마늘하고 생강을 다져놨습니다. 이 과정은 그냥 안 보여드리고 제가 결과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무를 그 밑에다 깔아야 되는데 한 여섯 토막 정도 내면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에 세 등분을 자른 다음에 가로로 한 번 더 자르면은 이 여섯 토막 정도 되는데, 이걸 바닥에다 깔아줘요. 생선 타지 않게. 이 고등어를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. 우선은 좀 씻어 잘 씻은 다음에 가운데 배를 갈라 가지고 우선 내장을 빼줘야 돼요. 그래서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걸 한, 한 마리를 한 세 등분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머리 부분하고 가운데 몸하고 꼬리 부분을 세 등분 해서 이걸 졸일 겁니다. 이제 예, 멸치 육수 국물을, 멸치 육수 국물을 한 삼십 분 정도 우렸어요. 아주 국물이 아주 맛있게 나왔겠죠? 그러면 이제 멸치를 이거를 뺀 다음에 무를 이 바닥에 예쁘게 깔아줘요. 보기 좋게. 이 고등어가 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깔아주는 거거든요. 멸, 무를 깔아주신 다음에 이제 고등어를 그 위에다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. 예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양념장, 아, 양념장을 만들었거든요. 마늘하고 생강, 그리고 파, 거기에 설탕 한 수저, 미림 한 수저, 고춧가루 한 수저, 고추장 두 수저에 간장 세 수저 들어갔어요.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장을, 양념장을 만들어 가지고 이 위에다 깔아주면 됩니다. 아주 맛있게 깔렸죠? 자, 이제 양파 썰어 놓은 걸 위에다 얹으세요.
자, 이제 한 십 분 정도 끓이세요. 그러면 잘 졸인 고등어 조림이 됩니다. 자, 십 분 정도 끓였는데요. 맛이 어떤가 한번 볼까요? 아, 간도 잘 배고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맛있는 고등어 조림이 완성됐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.